충북 영동군 많고 많은 마을, 우리 동네를 소개해줄게. 오늘은 매곡면 내동리 편이야. 내동리는 안쪽에 마을이 있다고 해서 신라시대부터 안골이라 불리던 이름이 한자로 내동이 되었다고 해. 나한텐 옛날 얘기 안 어울리는 거 알지만 후백제왕 견훤의 후손들이 많이 살았던 거는 좀 자랑해도 될 것 같으니 반박하지 말고 고막 오픈 플리즈.
저희 어머니가 엄청 싫어하실 것 같아요.
내동리 사람들은 과거에 벼농사를 주로 하였지만 현재는 과일의 고장 영동군의 마을답게 복숭아, 포도 농사를 주로 한다고 해. 내동리 앞에는 민주지산과 삼도봉에서부터 흐르는 장교천이 유유히 흐르는데 금강이 시작되는 곳 중 하나이고 물이 맑아 농사에 큰 도움이 된다고 해. 내동리에는 지방 유형문화재, 향토유적 등 많은 문화재가 있다고 해. 숙종 때 지역 현감인 박수근이 동생들 공부 엄청 시키던 사로당, 중종 때부터 충주 박씨들이 공부한 흥학당 등 작은 마을치고 참 많아. 암튼 공부를 엄청 시키는 동네인 것 같아. 근데 솔직히 나보고 이 마을에 살라고 하면 어떻게든 엄빠 졸라서 싫다고 할 거야. 핵노잼일 것 같거든. 근데 내동리에는 나와는 완전 다른 효자가 많이 살았나 봐. 병든 아버지의 약을 구하러 산을 오르는데 핵무서운 호랑이도 그 마음씨에 감명해서 효자를 등에 태워줬다고 해. 그 효자가 바로 박응훈 선생님이야. 처음 듣는 이름이라고? 괜찮아. 나도 처음 들었어. 이제부터 알면 되지? 어쩔 TV. 아무튼 박응훈 선생님을 잘 모시고 있는 흔적들이 많으니 나 같은 아들놈 가진 부모님들은 오셔서 말 안 듣는 자식들 한번 구경시켜줘도 좋을 거야. 오늘은 영동군 매곡면에 있는 내동리를 소개해봤어. 다음에 또 다른 마을을 소개해줄게. 안녕!